자, 백오십이 쪽에 예제 이 번이에요. 자, 여기서는 전부 다 이렇게 축구공을 뻥뻥 차는 그런 문제들이에요. 뭐, 똑바로 쏘아 올렸다, 뭐, 로켓을 쐈다, 공을 찼다, 뭐 이런 내용인데, 자, 마음은 메시보다도 더 축구를 잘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자, 즐겁게 좀 문제를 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자, 예제 이 번이에요. 음. 지상에서 이십 미터 per sec의 속도로 똑바로 던져 올린 공의 T초 후의 높이 X가 다음과 같다라고 했어요. 그죠? 음. 자, 조금, 뭐, 물론 남학생들이니까 이해가 되게 잘 될 거예요. 지금 상황이 어렵지 않게 받아들여질 텐데. 자, 이렇게 잠깐 좀 이렇게 과학에서 많이 쓰이는 그림을 보면요. 공을 찼어요. 공을 찼는데, 올라갈 때 속도가 이렇게 등속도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. 그죠? 응. 자, 속도가 점점 점점 줄어든다는 거는 아마 공을 한 번이라도 차본 사람은 알 거예요. 자, 이렇게 점점 점점 줄어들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다시 속도가 붙죠. 그죠? 중력 가속도 때문에 이렇게 화살표 길이가 그 속도를 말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때 보세요. 공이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 시각과 그때의 높이 다 구하래요. 과연 몇 초 후에 꼭대기에 갈지. 자, 그리고 이 높이가 과연 얼마일지 물어보는데, 자, 최고 높이다라는 거는요, 얘를 어렵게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. 즉, 공을 뻥 찼는데 올라가다가 잠깐 정지했다가 다시 휙 내려오죠. 그죠? 자, 뭐라고요? 잠깐 정지했다가. 자, 최고 높이에서는 그 순간 공이 정지한 것 같은 상태인 거예요. 다시 운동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. 자, 그렇기 때문에 위치에 대한 식을 미분을 해줘야 되겠죠. V는 X의 미분이므로, 자, 한 번 더 T에 관해서 미분. 자, 그렇게 해놓고 그때 시각이 과연 얼마인가? 자, V가 영이 되게끔 하는 시간이, 자, T는 이 초 후죠. 자, 그리고 그때 높이란, 자, 높이에 대한 식 X에서 우리가, 자, 티 이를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사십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사죠. 즉, 이십 미터씩이나 공을 찼다는 거예요. 엄청나죠? 자, 보통 삼 층 높이가 십 미터거든요? 그러면은 얘는 아파트 오 층, 육 층까지 그냥 공을 찼다는 거예요. 자, 대단한 놈이로다, 그죠? 이렇게 공 차지는 게 가능한지 모르겠네요.
자, 그러면은 봅시다. 다시 이 번. 자, 공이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의 속도. 지금 이 상태예요. 공이 바닥에 닿기 직전에 이 속도가 과연 얼마일까라는 거죠. 그죠? 그러면은 우리는 다시 일 번 문제에서 조금 되짚어볼 필요가 있어요. 우리가 물체의 운동을 조금 더 분석을 하고 갑시다. 자, 우리 아까 풀기로 최대 높이까지 도착하는데 이 초가 걸렸다고 했어요. 이 초. 응. 그러면요, 보세요. 공이 올라가는데 이 초면요, 내려올 때도 이 초예요. 그죠? 자, 느리게 올라갔다가 엄청 빨리 도착하는 그런 공은 없어요. 자, 왕복하는 속도는 똑같다. 시간이 똑같아요. 즉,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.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은, 자, 그때는 총 몇 초냐? 올라가는데 이 초, 내려오는데 이 초. 자, 사 초 후에요. 음, 지면에 도착한다. 음, 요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리고 그때의 속도 봅시다. 순간의 속도 V. 자, V식에다가 우리 사 집어넣어주면 돼요. 여기다가. 이십 빼기 사십이에요. 그죠? 자, 마이너스 이십이네. 음수네요. 음. 얘는 어떻게 해석을 하는 게 좋을까? 음. 괜히 이렇게 마이너스 이십이 나온 게 아니에요. 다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처음에 지상에서 우리가 출발할 때 속도가 이십이었죠. 그죠? 자, 올라갈 때 처음 그 출발의 속도가 이십이었는데 떨어지는 순간 보세요. 자, 크기는 똑같은데 부호 바뀐 거 보여요? 어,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뀐 거 보이죠? 즉, 올라갈 때 그 순간의 속력하고 내려올 때 순간의 속력하고는 똑같다는 거예요. 어, 크기는 똑같은데 지금 상하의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음, 방향의 개념을 고려해갖고 뿔마가 두 개가 서로 달라진 거죠. 그죠? 어, 즉, 속력, 크기는 똑같다. 어, 움직이는 변화량은 똑같은 거예요. 다만 방향이 바뀌었을 뿐. 그러니까 진짜 이 물체의 운동을 물리적으로 해석을 잘 하는 사람들은요, 이 조건만 보고도 답을 바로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만 붙이면 되거든요. 대칭이기 때문에. 음. 그래도 어쨌든 어, 식으로 해석을 해도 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의미죠. 좀 재밌지 않아요, 이거? 공차고 운동 분석하고.
자, 선생님은 운동은 정말 아주 더럽게 못하지만 이렇게 <laughs> 계산하는 거는 조금 재밌는 것 같아요. 몸을 움직이는 것보다는. 자, 여러분들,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운동에 관련된 문제들이 좀 잘 와닿았으면 좋겠어요. 음. 자, 예제 이 번까지 수고했습니다. 안녕.